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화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 구약성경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칠십이 절 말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제목 내용입니다. 호흡 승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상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 절 칠십이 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에 있는 시편 백십구 편은 성경의 모든 장과 편들 중 가장 긴 절이 있는 것으로, 특히 하나님의 백성된 자가 어느 정도까지, 어떻게까지, 어디까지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러한 말씀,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으로 인해 고난당하는 것까지 유익이라 고백하고 있고 천천금보다 더 좋다고까지 증거하고 있으며, 저 또한 그것이 어떤 마음이고 어떤 고백인지 조금은 안다고 할 수 있는 것으로, 저부터도 어떤 문제와 위기들이 있을 때 주로 기도하고 찬미하곤 하고, 실상 그러한 기도나 찬미도 본질적으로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말씀과 별개인 기도나 찬미는 있을 수 없는 것이고, 말씀을 벗어난다면 그 어떤 기도나 찬송을 자도 하나님 앞에서 열납이 안 되고 아예 그런 기도나 찬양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것이지만, 그러면서도 어쨌든 그래도 말씀을 그 자체로 그대로 가까이하고 갈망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직접적인 것이며 원론적인 것이고 절대적인 것이 아닐 수 없기에 가장 우선적이고 집중적인 면에 있어서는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는 경우들이 많은 것인데, 물론 당장이라도 뭔가 특별한 것을 말씀대로 작정하고 대단한 것을 말씀 그대로 돌이키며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생생 강력한 것일 수는 있겠으나, 사실 그런 어려움들의 때에는 대체로 마음이 분산되곤 하고 여러모로 분주한 경우들이 많기에 실제로 그렇게 실행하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 것이며, 사실 그러한 때에는 시간이나 여유도 없고 아예 그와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기력조차 없는 것이기에 무조건이다시피 만사지도 기도를 겸하고 찬미를 겸하곤 하면서 시편이나 사도행전 등의 말씀들을 아니면 구약이나 신약성경의 처음부터 읽기 시작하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참으로 신기한 것은 적지 않은 경우 잠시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며 내 힘과 이 세상적인 능력과 방법들이 아닌 성령 도우심을 구한 후 그렇게 단지 말씀을 읽기 시작했을 뿐이고 인간적으로 다른 무언가를 한 게 없으며, 게다가 결코 다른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많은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일 뿐 아니라 내 주변의 많은 일들 가운데 어떤 영향들이 일어나는 것을 깨달으며 누리고 나는 것이고, 심지어는 힘든 문제들 그 자체는 아니면 그 도구나 통로가 된 사람들, 더 나아가 시간과 공간들 넘어 마치 지구 반대편이라도 영향이 미치는 듯 크고 작은 일들이 이런저런 모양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임을 알게 되거나 보게 되거나 경험하게 되거나 또는 후에라도 발견하게 되고 분별하게 되면 누리게 되곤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실 그러한 모든 일들마다 크고 작은 하늘의 신령한 힘과 역사들에 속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조금만 따지고 봐도 그러한 일들 하나하나마다 생각 이상으로 마땅하고 당연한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결코 복잡하거나 어려운 이유들일 수도 없는 것인데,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 것이 몸으로 보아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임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되게 변경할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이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며 오직 말씀 하나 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행하셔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지한 하나님으로 그와 같은 모든 모양의 신령힘과 역사들 실제와 경험들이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시기 때문인 것이고, 그래서 그와 같은 하늘의 힘들 진정 일종의 구원의 일들을 위해 그 위치의 역할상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및 진행하시며 그 시간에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성취해 나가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기 때문이며, 더 나아가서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품 질서 하나님 또한 아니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또한 직접적인 측면에서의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실제와 경험들, 무엇보다 그 속에서 일반 은총, 특별 은총이든 간에 믿음을 갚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모든 일들에 있어서 단 한 번도 단 한 시도 없이 지켜질 수밖에 없는 구주 예수님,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공마다 크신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선의 위치에 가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과 시대와 나라를 넘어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의 육신의 이상에 오시어 말씀으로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인 것으로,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 하나님을 한 모든 모양의 신령힘과 역사들에 있어 근원적으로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에 있어 합당하고 또 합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을 페북동 읽는 운동은 시편 파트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는 제목인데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성경 전체에 있어서 개별적인 심정과 상황과 영성들이 가장 잘 드러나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렇게 우리 인생들의 상황과 형편과 소원들 가운데서 특히 경건과 믿음과 실제의 몸부림들에 있어서 가장 마음에 와닿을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신앙과 함께 한 현실적 상황과 문제와 갈망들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시들을 상대적으로 잘 볼 수 있고, 무엇보다 믿음과 현실과 기도 제목들에 있어서 상호간 직결되어 몸부림치고 경험되며 합력한 선이 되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발견하고 분별하며 통찰하기에 많이 용이하고 유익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시편의 주요한 내용과 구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단축으로 말해 말씀과 기도와 찬미, 경배, 경건 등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어느 정도로 기쁨, 영광과 열납이 되며 얼마나 은혜되고 복되며 형통케 될 수 있는지, 반면 죄악과 세속과 자기 소견, 거짓 광판과 교만 등의 사람들이 어떻게 심판받게 되고 어떤 모양으로 징계를 받게 되는지를 한편 어떻게 돌이키고 벗어나며 새롭게 될 수 있는지도 잘 보여주고 제대로 분별할 수 있게 하며 실질적으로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모든 하나님에 속하고 하나님만이 모든 소망이심을 알려주며 진정 살아 역사하신 만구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뿐 아니라 온상 천지 만물을 통치하시고 주장하시며 선악을 심판하시고 특히 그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준비하셨음을 보여주며 기다리게 하고 사모하게 하며 그와 함께 직접적으로는 다름 아닌 신령한 힘과 은혜의 영을 사모해야 함을 내포하고 증거하며 계시하고 있으며 그에 앞 사실상 우리 인생들에 있어 그 무엇보다 날마다 순간 하나님을 고백하고 경배하며 찬미할 수 있으며 그 자체로 실상 얼마나 소중하고 복된 것이고 얼마나 실질적인 은혜와 능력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시편의 처음인 아래 본문에서는 믿음이란 무엇이고 어떠한 복이 있는지에 대해서 뿐 아니라 그 반대의 경우에 대해서도 굵고 묵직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진정 믿음이란 다시 말해 하나님께 인정하시고 기뻐 역사하시며 복주시는 믿음이란 죄와 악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며 그게 당연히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찬미하며 경배하면서 말씀을 지키는 것이 다 포함되고 직결되는 것인데 사실은 본질적으로는 모두 말씀, 말씀의 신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들, 그러한 말씀의 신앙과 몸품들 가운데는 하나님께 복을 주시는데 크게는 세 가지로 곧 삶의 자리, 사역 현장과 온 지경들에 있어서 하늘마다 사시사철 내내 온갖 결실들이 넘치게 해주시는 것, 반면 식물의 잎이 마름 같은 상해나 상하거나 안 좋은 일들이나 문제들은 막아주시는 것, 특히 모든 일과 영역과 지경과 제목들에 있어서 잘되고 형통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반면 악인은 그러한 복들을 누리지 못할 뿐 아니라 아무리 잘 나가고 있다고 해도 결국 허무하게 되며 아무것도 아닌 채로 심판받게 된다는 것인데, 참 그러한 모든 복과 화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온 세상의 만사와 만물들 하나님께 통치하고 계시고 진정 그 하나님께 살아 역사하시어 이 세상과 세상 끝날 영원 이르기까지 선악간 다스리시고 심판하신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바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더나 세상 끝날 신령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삶에 이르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복들의 중심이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심지어 천상적 창세전 더 나아가 세상 끝나고 영원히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벽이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체가 말씀이죠. 오직 말씀 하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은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들로 인해 단지 어떤 옛날적 이야기를 재미삼아 들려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으로 특히 이 시간 오늘 우리들 바로 나에게 있어서 그러한 믿음의 안목과 갈망들, 몸부림과 결단 얼마나 중요하고 어느 정도로까지 삶의 자리에 직결되는지를 강조하시고 있으며 한편으로는 경고하고 계시며 또 다른 한편으로는 명령하시고 있다는 사실인 것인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근원적으로는 모든 하나님과 복들, 승리와 구원의 일들 등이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신 분의 역사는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세상 그러한 믿음부터가 우리 인생의 힘과 의로 세상 능이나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계획과 섭리에 따라 처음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다른 무엇보다 오직 한 분, 구주 십자가를 사랑하고 의지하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순간순간 붙잡아야 하는 것이며, 하면서 사실상 오늘 본문의 기록자 위치에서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 권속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신 메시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해야 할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 대해 여러 모양으로 준비하시고 보이시며 안내하시고 연결되게 하시면서 실제 구원에 참여하시게 하신 것일 뿐 아니라 늘 사모하고 의지하며 죄악된 싸우고 부만적된 자복하고 돌이킴과 함께 그 말씀을 주라도 몸부림치면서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는 믿음을 될 수 있게 하신 예표나 모형들, 약속 계시들 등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임은 물론 더 나아가 실제로 날마다 순간마다 오늘날 우리들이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붙잡았듯이 본질적으로 말씀 마찬가지로 그러한 방법과 통로를 통해서 말씀의 신앙으로 더욱 결단한 몸부림치고 갈망하면서 깨어있고 살아있으며 또 그 믿음에 서게 됨으로 인해 오늘 우리들처럼 말로 다 표현 못할 응답과 역사와 이적들도 실제로 셀 수 없이 경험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하나님 백성된 자들은 하나님의 창조부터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그러한 구주 예수님의 시대와 나라를 뛰어넘는 십자 목숨과 구원의 믿음과 함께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을 인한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도움을 얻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며, 그리고 무엇보다 제약 또는 피해를까지 싸워야 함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러한 제약들 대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으로 하며 목숨 다하기까지 사모해야 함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 사역 현장에서 시편과 함께 가장 가까이서 안내하고 설득하시며 한편 경고하시고 재촉하시면서 소망과 믿음의 담력과 열정을 다하시고자 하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하느님과 응답들, 승리와 역전들, 복과 부흥들 등을 그 백성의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들 등에서 실제로 더욱 생생한 풍성을 누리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영원토록 누리시게 하심과 함께 소망을 잃지 않으면서 살아있는 믿음을 날마다 순간마다 가면 갈수록 더 복되게 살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 길을 따르지 않으며 죄인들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월 달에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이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럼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 리바이벌 센터의 설교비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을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모아 제와 생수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날만 넘치시게 축복합니다. 떠나 이스라엘 가족 온사 열방 곳곳에 영적 복음의 일들이 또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고 찬미하고 의지합니다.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의 몸을 기뻐하시며 말씀에 약속된 하나님의 능력과 복을 예비하고 계신 줄 믿사오니 제 한손 머리가 발끝까지 하늘신의 힘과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생사 충만하고 강렬하고 온지경에 차고 넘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무엇보다 그 어떠한 때라도 특히 문제와 위기의 때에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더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 합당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그런 믿음과 함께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하나님 얼마나 생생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경험케 하시고 예비하시는지 생생하고 강렬하게 누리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르시옵소서. 이제 우리 안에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문제와 염려들, 또 고민과 어려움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유되라, 낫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세상의 하늘의 힘과 기적의 일들로 갈수록 차고 넘치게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신의 힘과 은혜를 사모하오니 다시 머리가 발끝까지 충만 생생하고 강렬하게 주셔 더 세워서 더 말씀에서 갈수록 더 성령 충만케 주여 소원하며 구원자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